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님 오늘 어떤 부동산 함께 좀 이야기 나눠볼까요?
아, 네. 제가, 수원시 영통구 오드카운티 아파트에 살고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여기를 지금 10년 거주하고요.
네.
10년 보유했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우만주공 2단지를 재개발인데 거기를 한번 갈아타면 어떨까?
네.
아니면 이걸 보유하고 있는 게 좋은지, 아니면 갈아타는 게 좋은지, 그거에 대해서 좀 궁금해서요.
어. 네. 알겠습니다. 지금 거주하고 계시는 집이 수원시 영통의 어떤 아파트라고 말씀 주셨죠?
네, 오드카운티 아파트.
네, 오드카운티 아파트에 10년 보유하면서 거주까지 하고 계셨는데 우만주공 2단지로 좀 재개발을 바라보면서 이사가고 싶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거주지를 좀 옮기면서까지 투자 가치가 있는 곳인지 아니면 지금 그대로 머무르는 게 더 나은 선택인지 한번 대표님과 함께 그 지역 분석해 볼게요.
네네.
인사부터 나눠보세요.
네. 네네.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네.
지금 거주지를 옮기신다는 뜻이죠?
네, 네네, 그렇죠.
그러면 거주지를 옮긴다는 거는 말 그대로 우만주공 2단지 같은 경우는 이제 재건축을 보고 투자 목적으로만 지금 옮기시는 거네요.
네. 예, 그렇죠. 투자 목적으로 보면 그게 가치가 더 높은지 아니면 여기 보유하고 있는 게 더 높은지.
네.
네.
결국은 이제 가격 상승분, 지금 현재 가격에서 가격이 더 올라가는 게 어떤 게 높은가의 문제잖아요.
네. 네네.
제가 볼 때는 우만주공 2단지가 지금 오드카운트보다는 더 많이 오를 거예요.
아, 그래요?
근데 우리가 재개발이라는 것은 지금 우만주공 2단지 같은 경우는 이제 안전진단을 얘기하고 있는 단계, 그러니까 마라톤으로 치면 거의 초기 단계예요.
네. 네네.
42.195km를 다 뛰어야지 완성되는 마라톤이라고 치면 이제 초기, 이제 막 뛰기 시작하는 단계거든요.
네네. 네.
근데 이 뛰기 단계에서 마라톤의 종점, 그러니까 끝 지점에 되는 마지막까지 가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겠죠.
네네.
그에 따른 과정들은 많이 있을 겁니다. 또 그리고 거주에 대한 포기해야 되는 것도 많이 있을 거고.
네. 네. 그쵸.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감수한다면 이건 두 가지 중에 선택하는 거예요, 내가. 내가 투자의 목적이 강한 것이냐.
네.
그러니까 나는 많은 상승분을 뭐 내가 거주의 만족도를 포기하더라도 가격 상승을 많이 노릴 것이냐.
네.
아니면 내가 거주 만족도를 노리면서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만 상승해도 충분할 것이냐의 문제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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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건 둘 중에 선택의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가격적으로는 우만주공 2단지가 훨씬 더 많이 오를 것이다.
음.
지금 현재 가격보다.
네.
근데 오드카운티도 가격은 올라요.
네.
가격은 오르지만 오른 폭 자체가 우만주공 2단지보다는 덜할 것이다.
아,
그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뭐 시청자님의 선택의 폭이겠죠. 특히 이제 우만주공 2단지 같은 경우는 우리 우만주공 1 앞으로 우리 뭐 월드컵 경기장 앞쪽으로, 수원 월드컵 경기장 앞쪽으로 이게가 지금은 아니지만 우리가 재건축이 완성되는 시점, 뭐 재건축을 하는 과정에서 이 지역이 더블 역세권으로 바뀌는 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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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더블 역세권으로 바뀌다 보니까 지금 재건축에 대한 기대감도 높은 데다가 교통에 대한 호재까지 높아요.
네. 아, 네.
그리고 주변에 이게 더블 역세권으로 바뀌게 되면 수원 시내 더블 역세권들이 많지가 않거든요.
네. 네.
수원에는. 그러면 이쪽 지역은 또 상업시설들이 또 형성되면서 주변 지역에 있는 수요를 좀 끌어들일 수도 있어요.
네네. 네. 아, 그럼 상업시설이 어디쯤에 생긴,
그러면 지금 역세권 주변 지역으로 이제 상업시설, 우리가 오늘 뉴스도 그렇지만 서울 같은 경우에도 더블 역세권이나 쿼드러플 역세권, 그러니까 역세권 중에서도 그 상업시설이 좀 필요한 지역들은 이 상업시설로 변경하는 경우들이, 역세권 개발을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예, 예, 예. 네네.
특히 이제 수원 같은 경우는 수원역 주변 지역처럼 이렇게 교통량이 많아서 이동량이 많은 지역에 그런 형태로 개발될 가능성이 높아요.
네. 네.
그러면 월드컵 경기장역 주변 지역으로 이동량들, 지금은 보면 상업시설들이 없잖아요, 사실은.
음, 네. 네, 그쵸, 그쵸.
근데 역세권 주변이 되고 재건축이 되고 우만주공들이 재건축이 되고 주변의 환경이 좋아지게 되면 주변 지역은 상업시설과 연계가 될 거예요.
네네. 네.
그런 식의 개발들이 분명히 될 거기 때문에 그런 개발에 대한 기대감은 충분히 있어요.
네.
그리고 시간의 문제지 하긴 할 것 같고.
아. 아, 그래서 저는 한 10년 정도 내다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10년이라는 시간은 제가 볼 때는 10년이라는 시간은 재건축이 완성되는 시간으로는 충분하긴 하지만 그거보다 더 길어질 수도 있어요, 사실은.
네.
왜냐하면 재건축이라는
아, 그 주변 환경적인 조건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거는 지금은 이제 대선 이후에 보면 재건축에 대한 규제들이 완화된다라고 해요. 특히 안전진단에 대한 기준 자체를 좀 완화시키겠다.
네네. 예, 예, 예.
주거 안전성에 대한 문제를 너무 광범위하게 좀 포괄적으로 보는 경향들이 좀 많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좀 축소해서 좀 완화시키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속도감들은 빨라지겠지만 재건축이라는 건 결국은 사업성이잖아요.
네네. 네. 네. 네, 그쵸.
이 사업성 부분 때문에
네.
아무리 완화해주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업성이 떨어진다라고 하면 재건축을 하는 와중에서 조합들이 동의율이 낮아질 수밖에 없어요.
네. 네. 그쵸. 네.
이런 부분들은 시간으로 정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당장의 우만주공 사업성이 그렇게 높은 건 아니에요.
네. 네네.
그래서 주변 환경과 연계됐을 때 재건축의 사업성이 높기 때문에 그거하고 같이 간다라고 하면 10년이라는 시간이 그렇게 딱 떨어진다라고 장담드리기 힘들어요.
아,
그래서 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음,
마라톤을 지금 거의 초기 단계에 뛰고 있다고. 그래서 내가 끝 골인 지점까지 가려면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겁니다.
음,
그래서 내가 감수해야 될 부분도 충분히 많으실 거고.
음. 네.
그래서 그 부분은 그 과정에서도 오드카운티는 분명히 가격은 상승합니다.
네.
큰 폭의 상승은 아니지만 지금처럼 큰 폭의 10년 동안 큰 폭의 상승만큼 하지는 못하지만 지금보다 또 상승은 해요.
네네. 네.
그래서 그 부분은 내가 거주의 만족도, 내가 최소 10년 이상 정도를 내가 거주 만족도를 포기하고 어느 정도의 가치, 내가 가격 상승분만큼을 유지하기 위해서 거주할 것이다 라는 조금 각오라 해야 되나?
음.
뭐 이런 부분들은 충분히 가지고 가셔야 될 거예요.
네네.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네, 그래서 투자성은 높다.
아, 네.
하지만 거주에 대한 부분들을 내가 쉽게 지금 당장만 보고 들어가기에는 좀 고민해야 할 부분은 충분히 있으세요.
네. 네, 그쵸.
네, 그 부분 감안해서 들어가시면 좋다.
예예.
이렇게 결론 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